네, 김구라 경제연구소 시작합니다. 국정감사에서 내 이름이 나왔다고.
어?
국정감사에서.
왜요?
아니, 그게 아니라 출세한 거야.
출세했네?
국회의원들이 내 이름을 나한테 동의 안 하고 얘기할 때는 사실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 국회의원들이 어쨌든 정부를 상대로 해서 잘못한 거 있으면 어쨌든 간에 국민 대신 혼내주고 이게 대의는 맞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국회의원들 뽐내기 대회 아니야. 온갖 사력을 다해서.
그럼 거기 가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좀 얘기 좀 들어봐.
나 같이 갈라 그랬지.
아니, 그래 저기 국정감사장이 이제 내 이름이 나왔다 그러더라고. 박대출 의원이 사실 국감장에서 이창용 한은 총재에게, 아니 김구라가 5년 전에 금 사가지고 1억에 3억 4천 됐다고 하는데 한은도 금을 좀 매입했어야 된 게 아니냐라고.
아, 우리 지난번 거 봤구나.
우리 이제 선배 중에 이제 김흥국 씨가 저하고는 이제 가끔 이제 문자 주고받는데, 근데 이제 김흥국 씨가 이제 나한테 쓱 기사를 링크를 걸어줬더라고. 김구라 뭐 금 사가지고 뭐 3억 됐다. 그래서 쓱 이제 네이버 포털 들어갔더니 뭐 이제 몇몇 신문에서 김구라 아내 덕에 뭐 1억 갖고 3억 벌어 뭐 이렇게 이제 나왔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 그런가 보다 뭐 이랬더니 이걸 또 국감장에서 또 발빠르게 또 이제 보좌관이 이제 쓱 갖다 붙인 거지 뭐. 내 이름 얘기하면 그래도 그나마 주목도가 있으니까. 그래서
영광이네. 가문의 영광이야.
그게 영광이야?
그럼 가문의 영광이지 뭐.
어쨌거나 진짜 내가 말씀드리는데 뭐 제가 이제 돈 자랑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 나이가 지금 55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아내 때문에 조금 이제 뭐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큰 손해 봤지만 그 외에 일을 열심히 해서 그래서 뭐 돈을 뭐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열심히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여유 있게 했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재테크는 바보 천치가 아닌 이상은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는 바보 천치네.
아니 그래서 이제 돈이 이제 여유가 생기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진짜 내가 정말 그만 10억 샀으면 한 30몇 억 됐으면 아주 난리 났어.
맞아요. 아, 그러면 국감 출두해야 돼.
근데 그러면 내가 얘기도 안 했지. <laughs> 그럼 그걸 뭐하러 얘기해.
그런가?
뭐 좋은 거라고 여기저기서 연락 올 텐데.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뭐 하나밖에 없네, 뭐.
아니, 세 개 있어. 아, 근데 이분들이 내가 보니까 아, 뭐 이렇게 많이 보내네. 어?
아, 여기 있네.
아니, 쓱 밀어내길 몇 개 하네. 그냥 주식이면 주식, 부동산이면 부동산 해야지 무슨, 어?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지금 있잖아요. 히어로 이터라는 분이 40대 중반의 개인 투자자인데 김구라 형님 턱 한번 만져보는 게 버킷리스트다라고 했는데, 이 얘기가 나온 지 한 15년 돼서 재밌지도 않고, 제가 정말로 진지하게 생각하면 제가 50대 중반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40대 중반인데 내 턱을 만진다고? 글쎄, 재밌을까?
그럼 만져가 뭐하게?
내가 이렇게 잡히면서도 웃을 수 있을까?
그냥 웃자고 한 소리 같은데?
아니, 웃자고 한 소리인데 웃기지도 않은 게, 옛날에 뭐 이경실 누나가 이렇게 십몇 년 전이야. 십몇 년 전에 이걸 계속 여기저기서 계속 얘기가 나왔던 건데, 근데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보고 그랬구나.
그래서 이 얘기 때문에 이분 얘기는 채택을 안 하는 걸로.
<laughs> 야, 너무 주관적이야.
아니, 그리고 저도 그냥 웃자고 한 얘기인데, 이분 사연보다는 요 앞 사연이 저희 방송에 조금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분 사연은 나중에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이제 부천소사 아빠님께서 제 이제 애청자라고 제가 이제 옛날에 프로그램 했을 때부터 많이 봤던 분이라고, 뭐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 다 그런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말씀은 그렇게 드려도 제가 이분들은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말씀도 드리는 거고, 쓴소리도 좀 하고 그러는 겁니다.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자, 이제 이분이 말이죠. 이제 결혼 7년 됐고요. 22개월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 36살 아빠입니다. 경기도 부천 소사에 살고 있는데 SK뷰 아파트를 5억 8천에 매수를 했습니다. 올해 1월에 계약을 하고 3월에 입주했다. 그러니까 5억 8천인 거 보니까 한 30평대 후반?
그럴 것 같네요.
뭐 그렇게 봅니다.
한번 찾아봐야겠다.
예. 이 집을 사게 된 이유는 이래요. 2019년 12월에 결혼 직후 내 집 마련을 고민했죠. 근데 이제 대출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요. 부부간의 합의 부재로 결국 전세를 택했어요. 처가 근처엔 구로구 디지털 단지 근처에서 약 5년을 전세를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가 생기면 또 이제 생각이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뭐 계속 이제 이사를 해야 되고, 그래서 또 여기 이제 신생아 특례대출 2년 안에 활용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집을 알아봤죠.
바뀌죠.
그래서 생활권이 이제 서울 서남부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금관구 위주로 알아봤는데, 보유 자금으로는 20평대 구축 아파트가 한 개. 그래서 사실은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 우리가 뭐 이거 해가지고 뭐 진짜 무슨 뭐 엄청나게 금관구에서 뭔 진짜 무슨 한강 뭐 이런 것처럼 뭐 갑자기 얼마나 오르겠어 하면서 이제 결국은 야, 우리 부천 가자.
부천까지 갔구나.
조금 쾌적한 데로 가자. 이렇게 되죠. 대부분 이런 선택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천 소사까지 오게 됐다. 근데 부천 소사 뭐 서울 다니기 좋고 환경 좋아요.
네.
얼마 전에 알죠? 부천에 스타필드 시티 생긴 거. 부천에.
생겼어요?
생겼어요. 부천 이런 데 좋아요. 연고도 없고 솔직히 좀 어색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리모델링 상태도 괜찮고 베란다도 확장돼 있고 괜찮더라고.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몇 번 더 방문해 본 뒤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이제 집이 쾌적한데 지하 주차장이 연결이 안 되는 점, 그리고 강남까지 출퇴근 왕복이 3시간. 현실이 쉽지 않네요.
와, 3시간.
아니, 왜냐면 이게 차를 갖고 하면 그렇게 될 거예요.
아, 지하철 타지 그랬어?
왜냐면 그러니까 뭐 어쨌든 차를 갖고 다녀야 될 수밖에 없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강남에 남서울이라고 진짜 좋은 골프장이 있고 레이크사이드 좋은 골프장인데 거기는 부르면 제가 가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막히는 시간대가 아님에도 가도 어쨌든 기본 1시간 반 걸려.
남서울? 판교 있는데?
강남 사람들은 30분밖에 안 걸리거든.
그렇죠.
근데 1시간 반이 걸리니까 나한테는 명문이 아니야. 예.
그러네.
근데 요즘 부천의 이미지가 예전부터 안 좋다는 말이 들려서 이사에 대한 고민이 생기고 있습니다. 요즘 보니까 저기 부천 뭐 역 앞에서 그 뭐 유튜브
아, 유튜버들?
틱토커, 유튜버 뭐
뭐 이런 사람들이 먼저 거기서 이제 뭐 시비 거는 방송하고 뭐 이래가지고 좀 안 좋다는 얘기가 요즘 또 들리고 있더라고요.
그 왜 거기서 그러는겨?
뭐 어떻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뭐
왜 부천까지 와서 왜 그러지?
한두 사람이 하다가
강남역도 아니고?
아니 거기 부천역 광장이 넓으니까 거기서 한두 명이 하다가 뭐 그게 이제 일종의 밈이 돼갖고 퍼지기 시작한 것 같아.
뭔가?
그러니까
차라리 여의도 와서 하지. 여의도 광장 넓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똑같은 거야. 틱토커나 유튜브 방송을 하는 사람은 우리가 생각했을 땐 뭐 여의도 강남이 더 좋지 않아. 근데 거기는 호응이 없어. 그리고 그럴 수가 없는 사람인데 거기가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집단적으로 그런 것들이 몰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거기 가서 하는 거예요. 예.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 나는 그게.
그래서 이사에 대한 고민이 생기고 있다. 현재 계획은 말이죠. 생애 최초 취득세 감면 조건이 끝나는 2028년쯤 입주 후 3년 후쯤 이사하는 걸 생각하고 있다. 아이가 6살 정도. 그 시점에 어느 지역으로 이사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 근데 너무 정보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건 얘기할 수가 없어.
대충 얘기하면 되지 뭐. 질문도 대충 했는데 답변도 대충 하는 거지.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저기 답변을 할 수가 없죠. 그렇지 않아요?
비슷한 가격대에서 뭐 좋은 지역을 찾아달라 뭐 이런 거 아닐까 싶은데.
근데 이분이 아까 직장이 어디라고 했죠?
강남.
와, 씨, 강남은 갈 수가 없고 이 돈은 갈 수 없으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차 타지 말고 3시간 걸리니까 위로 올라가서 부천 중동신도시 지하철 7호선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7호선 타고 강남으로 가. 그럼 1시간 하면 가니까 뭐를 3시간을 차 타고 고생해. 막 짐을 싣고 막 그렇게 가는 분 아니면 중동신도시로 가세요. 중동신도시 7호선 라인으로 가든 그 돈 또 부족하다. 그럼 한 칸 옆으로 가게 되면 인천 삼산동 있잖아요. 거기도 7호선 라인이니까 그쪽에 살기 좋거든요. 돈에 맞춰서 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여기는 가격도 내가 안 봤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분이 올해 초에 5억 8천에 샀잖아요.
몇 평짜리야?
34평밖에 없어요.
그지?
34평 단일 평형인데 이분이 5억 8천 샀는데 지금 보니까 9월에 17층이 5억 4천 9백에 거래됐네. 더 떨어졌다. 한강벨트 다 올랐는데.
이게 저기 세대가 어떻게 돼요?
세대가 1177세대입니다. 이 정도면 뭐 대단지는 맞는데 2004년이니까 이거는 재건축도 아니고 리모델링도 아니고 신축도 아니고 준신축에서 구축으로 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이분이 기대할 수 있는 건 이제 서울 전역, 경기도 12개 묶었잖아요. 풍선 효과가 이제 타고 와야지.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식사가 2012년도에 지금 사실 입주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보다 이제 더 된 거잖아.
그렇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2000년대 중반에, 초중반에 지어진 아파트니까 좀 있으면 20년 되는 거잖아요. 그죠?
20년 넘었지, 지금.
20년 넘었죠?
2021년 됐죠.
20년 넘었는데 소위 말해서 우리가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기대하는 그 소위 말하는 복도식 아파트는 아니고, 그죠?
아, 안 돼, 안 돼. 아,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내가 봤을 땐 그렇게 되려면 한 20년 더 있어야 되고, 근데 결국은, 근데 내가 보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사람이 어디 가느냐 이거는 지금 조건이 저희한테 이렇게 소위 말해 명확하게 제시된 게 없고, 그냥 이 아파트를 과연 언제 드롭하는 게 맞는 건지 이거를 그냥 그걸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20년 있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Just do it. 그냥 팔고 갈아타.
지금 당장? 아, 지금?
시간제라. 왜냐면, 자, 이 아파트가 올라서 7억 가잖아요? 내가 갈아타고 싶은 아파트는 더 올라가.
어허.
어쩔 수 없어요. 이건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가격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 지금 어차피 흐름이라는 게 서울 한강벨트 올라가고 경부벨트 올라가고 강북 올라가고 이게 퍼져나가잖아요.
아니, 지금 보니까 생애 최초 취득세 감면 조건이 끝나는 2028년인데 이게 감면 조건이 얼마예요? 취득세 감면이.
자, 그러면 취득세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6억 이하니까 1%인데 1%에서 한 50% 감면 받았을 거니까 1% 얼마요?
몇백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5억이면 5억. 그치, 500. 그럼 한 2, 300 받았네.
500에서.
이 사람한테는 2, 300이 크겠죠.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럼
아니, 그 2, 300 때문에 지금 이렇게 했잖아. 아파트에 5만 정례비가 다 떨어졌는데 여기 살고 있는다? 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나도.
그지 않아요?
어차피 지금 이사하면 이사비만 요즘 한 500만 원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예를 들어서 뭐 진짜 뭐 어디 이렇게 사가지고 진짜 뭐 일가구 일주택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무슨 몇 천만 원 이렇게 손해보고 이런다면야 그러는데, 아니 지금 그 300, 200 때문에 이거 2028년까지 기다린다? 이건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난 시간이 아깝다고 봐요.
응, 나도.
그러니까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아파트가 올라가면 다른 것도 더 올라가. 그러니까 아니다 싶을 때는 사람들이 이제 못 갈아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아까워. 내 돈이 들어가고 내 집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올라가길 바래요. 그래서 못 갈아타는 사람들이 많은데 갈아탈 때 목적이 정해질 때는 저는 과감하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과감하게 팔고 상급지로 가십시오. 이왕이면 7호선 라인으로 가세요.
근데 제가 보니까 뭐 사실 이제 부천에서 뭐 저기 라이브 방송해가지고 뭐 부천시 이미지가 안 좋아진다. 이거는 사실은 아주 작은 부분이에요.
그렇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맞아요.
뭐 인천 뭐 마계 인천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그냥 얘기인 거고, 인천이 좋아진 데도 많고 부천은 또 서울하고 가까워 좋아요.
그럼요.
살기 좋아. 뭐 그 중상동 같은 데 좋아요.
그럼요.
학군도 좋고.
그러니까 7호선 라인으로 중상동 가라니까.
중상동. 근데 내가 보니까 이분이 지금 내가 봤을 땐 지금 소사 쪽이 조금은 그래도 중상동에 비해서는 약간 구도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 소사 쪽 저희 이제 장모님도 거기 살고 있는데 거기 또 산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어르신들은 좋아하더라고.
그렇죠.
산 다니기 좋다 그러고.
원미산.
근데 이제 그거는 뭐 이제 뭐 사실 이제 서로 상황이 다른 거고. 근데 이분이 내가 보니까 그 어쨌든 간에 이 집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가격 형성도 안 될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어떤 약간 좀 짜증남이 있는 거잖아.
왠지 느끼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소사가 부천에서도 소사가 구도심이 많은 데니까 그게 좀 싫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
맞아요.
왜냐면 뭐 중동이나 상동 같은 데는 그래도 요 또래 학부모들도 많고 교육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럼 근데 이제 약간 좀 이쪽으로 가서 서쪽으로 가서 조금은 불편한 게 있는데, 근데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7호선 라인이 있으니까.
아유, 중동 상동이 훨씬 낫지. 그러니까 애를 생각하시더라도. 그러니까 어차피 돈이 많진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자고요. 7호선 라인 가서 차 3시간 고생하지 말고 7호선 타고 다녀요. 1시간 하면 강남까지 간다니까. 뭘 사서 고생을 해. 그리고 중동 신도시도 이제 일기 신도시니까 또 재건축 추진하게 되면 또 분위기 단계를 밟아 올라가면 가격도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왕 내 집 마련하는 거 또 미래 가치가 있는 곳으로 가면 좋겠죠. 올라가십시오. 7호선 라인으로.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짠한 사연 하나에서 이렇게 이제 올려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집 사기 전에 이제 가용 자금이 한 1억 3천 정도.
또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직장도 웬만한데 그냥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도 좀 착실하게 모으고. 그 이유가 지주택 투자 실패.
아하.
2019년도 이제 결혼식 축의금 그리고 모아둔 돈 해가지고 1억을 넣었는데 탈퇴 소송까지 가는 바람에 1억 1천 정도를 손해봤다.
야, 여기서 손실을 보고 이렇게 갔구나.
그래서 그때 그 돈만 있었더라면 이제 서울에 남아 있을 수 있었을 텐데 하면서 지주택 투자 실패는 뭐예요?
지역주택조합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조만간에 폐지가 되거나 완전히 바뀔 거예요. 워낙 문제가 많아가지고.
이게 왜 그런 거야?
쉽게 설명드리면 지역주택조합은 일반 재건축 재개발하고 다르게, 재건축 재개발은 우리가 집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
갖고 있어야 되잖아.
조합원이야. 그럼 우리끼리 야, 우리 개발하자, 재건축하자라고 하면 누가 조합장 할래? 제가 할게요. 동의해. 동의 받아가지고 조합이라는 회사를 만들고 진행을 하는데, 지역주택조합은 뭐냐면 이제 어떤 주최하시는 분이 있으면 토지 확보를 해요.
시공사 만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토지 권원을 80% 확보하면 조합원들을 모아 신청을 받아요. 야, 돈 가져와. 조합원들의 돈을 받아서 땅을 사서 사업을 해요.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살고 있는 사람들의 대표가 나서서 야, 우리가 이거 깔아뭉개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저기 있잖아, 우리가 조금 용적률 같은 거 올려가지고 새로운 사람들 받고 해가지고 우리가 좀 이득을 극대화해보자인데.
우리끼리. 그렇죠, 그렇죠. 새로운 사람은 일반 분양을 통해서 하는 건데 여기는 처음부터 조합원을 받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간에 지들이 땅도 확보가 안 된 상황에서 어떤 누군가가 나서가지고 야, 돈 내. 한 80% 이렇게 모이면은 이걸 해서 땅 사가지고 저기 재개발 저기 하는데 저기 가지고 우리가 쓱 해서 할 거야. 뭐 이거네.
그렇죠. 지역주택조합이 쉽게 설명드리면 동업이에요.
그러니까 자, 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 세 명이 가입을 해서 우리 동업이면 어떻게 돼? 장사하다가 장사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망하는 거잖아.
그러면 일단 같이 돈을 내야지. 망하기 전까지 사업 자금이 부족하네? 그럼 십시일반 돈을 더 내야 되잖아요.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된다는 얘기는 동업관계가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100명이면 100명, 1000명이면 1000명.
그러면 사업하다가 돈이 모자라네? 돈을 더 내야 돼. 그러니까 처음에는 야, 지역주택조합 사업의 매력이 뭐냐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해요.
계속.
왜? 시행이익이 다 빠지잖아요. 우리끼리 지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래미안이나 힐스테이트나 자이가 지으면 개발 이익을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우리끼리 지으니까 저렴해. 개발 이익이 빠지니까. 그러면 주변 시세가 10억이면 여기는 7억에 지을 수 있거든요. 얼마나 매력적이야.
대신 이제 저 시공사는 이제 공사비만 주고.
그렇죠. 공사비 가지고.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도 돈이 부족했는데 10억, 주변 시세가 10억인데 7억이라고 하니까 혹한 거지. 그래서 가입을 했는데 사업이 진행이 안 되고 세월아 네월아 가고 언제 될지도 모르겠고 처음에는 7억이래. 그럼 추가 분담금 얼마 나오지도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 돈 더 내라 그러고 막 이렇게 되면 나중에는 못 견디고 이제 탈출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1억 냈다고 쳐요. 저 냈는 1억 돌려주세요. 없는데? 무슨 소리야. 우리 동업해가지고 그 돈으로 지금까지 사업했잖아. 없어. 그러니까 다 떼이는 거지.
야, 근데 이거 그러면 이제 성공 사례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성공 사례가 20, 30% 정도 됩니다.
아, 그래.
예. 그러니까
근데 이거 나라에서 있잖아. 이거 어떻게 보면 진짜 실패가 구조적으로 많이 예상이 되는데도 이거를 뭐 허락을 하고 허가를 한 이유는 뭐야?
처음에는 의도는 좋잖아요. 건설사들이 시행이익을 가지고 가는데 니들끼리 사업을 해가지고 저렴하게 사업을 해봐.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어. 너무 좋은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최 측이에요. 나쁜 마음을 먹어. 그러면 속된 말로 조합비 받잖아요. 야, 우리 월급 한 2천만 원씩 가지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맛있는 거 먹자.
뭐를 해줘도가 좀 있구나.
어차피 동업이야 다. 어차피 한 배를 탔어. 근데 금고는 우리가 쥐고 있거든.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 그 중에 잘 되는 곳이 있죠. 한 20, 30% 정도. 그리고 지자체들도 관리를 잘해야 되고. 이거 잘 되는 곳이 동작구예요. 동작구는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작구청이 일을 잘하는 것 같아. 관리 감독도 잘하고. 그래서 결국엔 하도 문제가 되니까 보완보완하다가 지금 나오는 얘기가 국토부에서도 차라리 없애버리자. 이거 계속 문제 생기고 이거 안 한다고 공급이 안 되는 거 아니니까 폐지나 완전히 갈아엎는 쪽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돈을 모아가지고 지네들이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노후된 지역, 예를 들면 부촌 소사 같은 데 거기 가가지고 땅을 사는 거야.
그리고 땅을 사야죠. 근데 땅을 사야 되는데 안 사고 지들이 써버리면
아니, 그리고 이제 근데 그 사는 것도 그렇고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럼 내주냐고. 그것도 설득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작업이 안 되고 안 팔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확보하고 하라고 하는데 뭐 몇 퍼센트 동의가 됐냐 그러면 정확히 알려주지도 않아. 믿을 수도 없어. 그러니까 저는 세상에 공짜가 없다. 시세보다 저렴하면 거기에 베팅하지 말자. 30% 확률에
아니, X가 아니라 안타깝네. 안타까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야, 여기 들어간 사람들은 1억 냈잖아요.
안타깝네.
그 포기하기 아까워서 또 돈 내. 끝도 없는 수렁으로 들어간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거 문의 오잖아요. 처음부터 하지 말라고 합니다. 굳이 잘 되면 저렴한데 30% 확률에 베팅하지 말자. 인생 너무 피곤하다.
아, 이게 보니까 진짜 쉽지 않네.
세상에 쉬운 게 없습니다.
우리 제가 봤을 때는 뭐 뒤에 뭐 주식 얘기도 있고 그런데 그 얘기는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안 하고 우리 소사아빠님.
이거 주식 얘기 제가 3분 안에 끝내드릴까요?
그래요.
좋아요.
어쨌든 지금 손실 많이 난 종목은 나중에 한 방에 정리할게요. 일단 현대차, S-오일, 삼성전자는 홀딩. 그 다음에 지금 한온시스템 마이너스 71, PS 일렉트로닉스 마이너스 56. 요 두 종목은 본인이 결정하셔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원금 회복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첨보 같은 거.
그냥 정확하게 얘기해 정리하라고.
정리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나아요. 두 종목 다 한온시스템은 좋은 종목이에요.
근데
손실폭이 너무 큽니다. 근데. 그러면 이거 회복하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시간에 베팅하기 싫으면 당장 정리하시고 시간에 베팅할 수 있다고 하면 PS 일렉트로닉스가 뭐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팔아서 차라리 한온시스템의 가격을 낮춰서 제 가격 오면 탈출하시는 게 더 낫다.
아하.
한온시스템은 그래도 종목에 예.
PS에서 한온으로 가라.
그거 좋은 얘기네.
와, 이거 꿀팁이다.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하고 넷마블은 18%, 17% 마이너스인데 저는 이 두 종목은 요 정도 마이너스라면 원본 회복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기업들이라 넷마블은 짧을 수도 있어요.
몇 년 안에?
왜냐하면 지금 11월 달 13일부터 16일까지 지스타라고 우리나라 최대 그 게임 페스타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때 신작들 나오는 거 보면은 넷마블은 요때 한번 재가격 올 수 있어요.
아, 넷마블 오케이. 자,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그냥 일단 견뎌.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질문해 주신 게 배당주 ETF하고 현대차를 장기적으로 모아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배당주 ETF 오케이. 현대차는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거 X.
왜?
현대차는 장기 투자하려면 좀 지켜봐야 될 게 많아요.
아, 진짜?
그래서 배당 투자와 비슷하게 가신다면 배당주 ETF 겹치잖아요. 의미가 없고.
그러면 현대차 지금 뭐 우리한테 얘기해서 뭐 사라고 막 이러는데 그거는 얼마 정도 본다고 했지?
그때 28만 원 본다고 말씀드렸죠.
28만 원, 28만 원 정도 되면 현대차는 아, 드랍. 아하. 현대차 이제 장기 하지 말고 배당주 ETF를 하든가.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한온은 괜찮으니까 일렉트로닉스 정리하고 한온으로 갈아타라.
네, 그래서 단가를 낮춰서 한원이 이제 제가 그거면 빠져나오시는 게 더 좋은 전략일 것 같다.
아하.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분이 이게 그 죽은 자식, 어? 성기 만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 옛날부터. 뭐 유튜브니까 그렇게 얘기도 되겠죠. 죽은 자식 성기 만지고 있다고. 아, 죽으면 뭐 하냐고. 끝내야 되잖아. 근데 그걸 계속해서 아이고 이러는데 이런 스타일이네. 내가 보니까 이사도 그냥 가면 되는데 그 300만 원 아까가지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안 그래?
그러네.
그잖아. 내가 보니까 지금 SK 거기에 이미 마음 떴어. 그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안타깝다. 이게 다 지역주택조합 때문이야. 거기서 1억 날리는 바람에 지금 이렇게 됐잖아.
에이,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근데 계속 그 돈벌이는 하는 분이네.
에이, 속상하다, 속상해. 열심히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죠.
3시간 출퇴근은 너무 힘들다. 빨리 이사 가가지고 1시간으로 줄이시기.
여보세요. 근데 있잖아요. 우리나라 직장 있잖아요. 다 대부분 서울에 있어. 좋은 직장들은. 뭐 물론 이제 딴 데도 있지만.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지하철이라도 타고 다니라고.
아니, 1시간 반은 그냥 필수야.
그렇긴 하지.
필수야. 안 그래? 어?
맞아, 1시간 반 필수예요.
근데 요즘은 젊은 친구들은 그거 싫어가지고 오히려 집을 혼자 사는 친구들은 집을 공간을 줄여서라도 회사 쪽으로 점점 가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진짜로.
글쎄, 근데 내가 뭐 이런 말씀 드리는데 옛날에 있잖아요. 방송 주변에 이사간 연예인들 있잖아. 공교롭게도 일이 다 끊겼어. 그냥 그거는 몰라. 그건 모르겠어, 나는. 근데 어쨌든 근데 이제 뭐 저는 어떻게 보면 진짜 축복받은 인생이죠. 왜냐면 뭐 돈도 잘 벌고. 그러니까 뭐 나야 뭐 진짜 여러분들 그거 내가 잘 말씀드립니다. 죄송스럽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그 출퇴근 고충을 내가 누가 알겠냐고. 내가 알겠어요? 어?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고 매니저가 운전해주고, 매니저가 운전해주는 거 저기 뭐 배불러가지고 저기 내가 운전한다고 하고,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이 내 마음도 모르지. 내가 옛날에 무명 시절에 얼마나 마음고생했는지.
안 고생했어요?
난 여기다, 그럼 난 여기다 인생을 건 거 아니야. 내가 만약에 안 됐어 봐. 안 그래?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겠냐고. 그잖아? 내 인생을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떼고, 어? 어쨌든 간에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쉽지 않은 인생이지만 또 어떻게 해요. 그래도 우리가 또 살아가야 되고, 우리 김구라의 경제연구소는 항상 희망으로 끝을 맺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그거 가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우리 있잖아요. 일산에 부대가 하나 있어요. 백마부대인가 그래. 근데 거기 있잖아. 주말마다 혹은 아침에 줄이 엄청 서 있는 거야. 내가 봤더니 거기 있잖아. 군부대 마트가 있어.
있어요.
근데 무슨 달팽이 크림 이런 거 엄청 싸게 판대.
아, 맞아, 맞아. 아, PX예요.
네.
그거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있잖아. 우리도 이번에 한번 가보려고. 근데 있잖아. 무슨 뭐 가족관계 증명원 떼야 되고,
좀 사와요.
네.
가족 중에서 한 명밖에 못 가고, 뭐 그런 게 있더만.
그게 밖에서 한 40만 원에 파는 걸 한 3만 원에 팔더라고요.
오!
와, 그래요?
아니, 저기 부대 좀 협조 요청을 해가지고, 우리 거기 가서 훑으면 대박 날 것 같아.
하자.
아, 내가 공무원에 한번 좀 뛰어보려고 그래. 좀 부대 한번 찾아가지고 이제 군대가 이렇게 좋아졌다고.
좋은 생각이에요.
안 될걸요, 아마? 그게 하여튼 규정이 심해가지고.
국방부는 융통성이 잘 없어.
아니, 내가 들어가서 사오겠다는 게 촬영을 하겠다고.
아, 촬영?
그럼. 아, 내가 뭐 사오면 뭐해? 내가 달팽이 크림 뭐 사가지고 뭐해? 나 그런데 욕심 없어.
발라야지. 발라야지.
그냥 촬영을 하겠다고. 나 그거 좀 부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네.
부대 안에서 하자. 그러면 군인들 상대로 상담도 해주고.
그런 일 벌리지 마. 그냥 그것만 갔다 오려고 그래.
그래요?
일 벌리지 말라고. 왜 이게 오픈런인가? 어? 그거 한번 가자. 아, 이런 거는 정말 군대 복지가 많이 좋아졌다는 거 김구라 경제연구소에 좀 맡겨주세요. 제가 가서 좀 훑어드릴게요. 에?
좋습니다.
그거 한번 해야 되겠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가서 니들 좀 사오고.
난 달팽이 크림 좀 사고.